일월 구일 주일 주님 세례 축일. 주님 세례 축일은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일을 기념하는 날이다. 주님의 세례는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드러낸 사건이다. 그러므로 주님 공현 대축일과 깊은 관련이 있다. 전례력으로는 이 주님 세례 축일로 성탄 시기가 끝나고 다음 날부터 연중 시기가 시작된다. 오늘 전례. 오늘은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요르단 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 성령을 내리시고 하느님의 아들로 선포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만민의 주님께서 전해주신 평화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합시다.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요르단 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그리스도께 성령을 보내시어 하느님의 사랑하시는 아들로 선포하셨으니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난 저희도 언제나 하느님 마음에 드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말씀의 초대. 이사야 예언자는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 베드로 사도는 하느님께서 나자렛 예수님께 성령과 힘을 부어주셨다고 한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성령께서 내리시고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소리가 하늘에서 들려온다. 제일독서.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 주느니 내가 선택하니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는 민족들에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는 성실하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리니 섬들도 그의 가르침을 고대하리라.
주님인 내가 의로움으로 너를 부르고 내 손을 붙잡아 주었다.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독서. 하느님께서 예수님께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나는 이제 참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어떤 민족에서건 당신을 경외하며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은 다 받아주십니다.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곧 만민의 주님을 통하여 평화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이 세례를 선포한 이래 갈릴레아에서 시작하여 온 유다 지방에 걸쳐 일어난 일과 하느님께서 나자렛 출신 예수님께 성령과 힘을 부어주신 일도 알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시며 좋은 일을 하시고 악마에게 짓눌리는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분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렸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교회는 오늘 주님 세례 축일을 지내며 성탄 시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축일은 세례자 요한에게 받으신 예수님의 세례를 기념하고 우리가 받은 세례의 의미를 묵상하게 합니다. 세례의 표지인 물의 중요한 역할은 정화입니다. 손이 더러워지면 물로 씻듯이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를 통하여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참 하느님이신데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신 것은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려고 곧 우리와 같아지시려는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루카복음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바로 다음 장면을 전합니다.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성령의 내리심은 세례자 요한의 증언을 떠올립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요한의 세례가 죄의 회개를 위한 물의 세례였다면 예수님의 세례는 죄의 용서를 위한 성령과 불의 세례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가 전하는 하느님 말씀이 예수님의 세례에서도 울려 퍼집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약속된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하느님의 보증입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기도와 성령의 힘으로 공생활을 시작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제이 독서의 증언처럼 갈릴레아에서 시작하여 온 유다 지방에 걸쳐 두루 다니시며 좋은 일을 하시고 악마에게 짓눌리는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우리가 받은 세례의 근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는 세례받은 우리를 그분께서 걸으신 복음 선포의 길로 초대합니다. 세례를 받은 우리에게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있을 뿐입니다. 아멘.